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설명할 적에는 괜찮아.
선생님들은 내려오셔.
설명 보조라고 올라와도 돼.
여기서 우리
원래 뭐 쌍놈이었었어?
이시영 씨 일가 같은 경우는 수조원을
네, 그렇죠.
아, 저리 올라가고 올라가.
다 팔아서 그 고생을 하고 나중에 어떤 한 분은 굶어 죽었다고 그랬거든요.
왜 이렇게. 자, 여기는 그 조선 선조 때 사람 해월 황여일이란 사람이 이곳에서 이 그 해월헌이라는 정자를 지어놓고 집을 지어놓고 제자들을 가르쳤던 곳이에요. 근데 이곳에 왔었던 사람이, 유배를 왔었던 사람이 바로 이산해예요. 이산해. 어제 얘기했죠. 조선 8대 분장가 중에 한 사람이고 조선의 천재가 바로 이산해인데, 이산해가 3년 동안 이곳에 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곳에서 유배 생활을 할 때 지은 글을 조금 이따 제가 읽어드릴 것인데, 이곳에서 이제 황여일 선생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가지고 월사 이정구, 상촌 신흠, 백사 이항복 그런 사람들이 이 해월헌에 대한 글을 썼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이 영남 지역에서는 굉장히 이름났던 사람이 바로 해월 그 황여일이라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울진 그 해파랑길을 가거나 관동팔경을 가러 갈 때는 꼭 이 집에 들렀다 가거든요. 그래서 이산해 선생이 쓴 글을 하나 읽어드릴게요.